오늘 정리할 건 독립시행의 확률인데 우리 어제 조건부 확률을 이야기했고요. 오늘은 독립시행의 확률, 요거는 되게 조그만 덩어리라서 말한 것처럼 뭐 설명할 게 많지는 않습니다. 한 가지 상황밖에 얘기 안 하는 거라서 뭐 그것만 생각하면 되고요. 어, 줄 먼저 그어놓고 가서 보자면 첫 번째 보시면 독립시행이 뭔지를 노란색 형광펜으로 표시해주고 있죠. 두 번째 줄에 보면 이런 소리 써 있어요. 각 시행에서 일어나는 사건이 서로 독립인 경우에 이러한 시행을 독립시행이라고 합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지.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동전을 여러 번 던져, 주사위를 여러 번 던져, 이런 것들이 독립시행의 아주 대표적인 예가 되겠죠. 첫 번째 주사위가 뭐가 나왔느냐가 두 번째 주사위에 나오는 거랑 전혀 상관이 없는 거잖아. 그지? 아니면 동시에 다섯 개를 던져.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야. 서로 서로가 뭐 부딪히긴 하겠지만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라고. 일의 눈, 일이, 일의 눈이 나올 확률이 달라지거나 하진 않을 거니까. 그래서 그런 상황을 독립시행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 되고요. 그래서 이 독립시행의 확률이라는 건 뭘 찾고 싶어서 그런 거냐면 오른쪽 페이지로 가서 독립시행의 확률이라는 걸 설명하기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 어떤 독립시행을 n번 반복했을 때 사건 A가 R번 일어날 확률. 그래서 매회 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이 P로 일정할 때 그것의 확률은 이런 식으로 구한다 라는 거야. 이게 바로 독립시행의 확률이라고 합니다. 어디서 많이 본 녀석인데 엔씨알의 P의 R승 일 마이너스 P의 엔 마이너스 R승. 어디서 본 거야? 이항분포 할 때 봤던 거야. 이항분포. 이항분포 생각해보면, 아, 이항분포, 미안해. 이항정리. 이항정리 생각해보면 우리 뭐였냐면 A 더하기 B의 N제곱 이렇게 생겼다고. 첫 번째 항은 N개 중에 빵개 골라서 A가 왕창, B는 빵개. N개 중에 하나 골라서 A가 엔 마이너스 일 개, B가 한 개 이렇게 생겨가지고 중간에 일반항이라고 불렀던 거 있어. 이항정리의 일반항. 이거 뭐였냐면 N개 중에 R개 골라서 A가 엔 마이너스 R개, B가 R개 이렇게 생긴 녀석이었다고. 오케이? 그럼 독립시행의 확률, 아까 책에 뭐라고 되어 있었냐면 독립시행의 확률이라는 건 독립인 시행을 n번 반복했을 때 사건 A가 R번 일어날 확률 그랬거든. 그러니까 한 번의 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날 수도 있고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어. 두 가지 경우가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시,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P라고 하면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어, 이렇게 쓰면 좀 그러네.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책에서는 일 마이너스 P라고 했는데 보통 Q로 많이 설명하거든. 그러니까 Q는 이제 일 마이너스 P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지. 일어나지 않는 거니까. 그러니까 한 번의 시행에서 내가 원하는 사건이 일어나거나 일어나지 않거나 둘 중에 하나인 거야. 그지? 그러니까 첫 번째 시행은 P거나 Q 중에 하나란 이야기야. 두 번째 시행도 P나 Q 중에 하나인 거야. 세 번째도 마찬가지거든. 그래서 이렇게 생겼다는 거고, 그렇게 해서 이 시행을 n번을 반복하면 이거 그냥 n번 곱하는 거다. 그런 이야기인데, 그 중에 내가 원하는 사건이 알번 일어난다는 건 이 n개의 괄호 중에서 알개를 골라가지고 걔는 P가 나오고 나머지는 Q가 나온다는 뜻이니까 결국 n개 중에서 알개 골라서 일어나기를 알번, 일어나지 않기를 엔 마이너스 알번 이렇게 생겼다는 이야기인 거야. 그러니까 이항 정리할 때 했던 거랑 완전히 똑같은 원리다. 그런 이야기라고. 예를 들어서 주사위 던질 거야. 뭐 한 다섯 번만 던져볼까? 주사위 던지, 다섯 번 던질 건데 어, 일의 눈이 세 번 나왔으면 좋겠어. 일의 눈이 세 번 나올 확률은 어떻게 구하면 돼? 다섯 번 중에 세 번 골라가지고, 그러니까 그 세 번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다섯 번, 네 번째, 다섯 번째 중에 세 번은 일이 나와야 되잖아. 그 몇 번째 일이 나왔는지를 고르는 거나 마찬가지야. 어떤 괄호에서 P가 나올지를 정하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그지? 그러니까 다섯 번 중에 세 번 골라서 내가 원하는 사건 일의 눈이 나와. 그리고 나머지는 일의 눈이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생긴 녀석이 될 거다라는 거야. 일의 눈이 세 번 나올 확률, 일의 눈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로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다섯 번 중에 세 번 골라서 그 세 번은 일의 눈이 나오고 나머지는 일이 아닌 눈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고. 오케이? 일의 눈이 두 번 나올 확률은? 그럼 얘는 다섯 번 중에 두 번 골라서 육분의 일이 두 개 있는 거고 육분의 오가 세 개 있는 거다. 이렇게 생긴 녀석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일의 눈이라는 건 주사위를 총 다섯 번 던질 거니까 안 나올 수도 있고 다섯 번 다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빵 번 나올 확률은 다섯 번 중에 빵 번 골라서 육분의 일에 빵 번, 육분의 오가 다섯 번 이렇게 생긴 거야. 한 번 나올 확률은 육, 다섯 번 중에 한 번 나오는 거니까 오 씨 일에 일어나기를 한 번, 일어나지 않기를 두 번. 오 씨 이에 육분의 일의 제곱, 육분의 일의 세제곱. 다 더해볼 거야. 오 씨 삼에 육분의 일의 세제곱, 육분의 오의 제곱. 다섯 번 중에 네 번 골라서 일의 눈이 네 번 나와, 일 아닌 눈이 한 번 나와. 다섯 번 중에 다섯 번 골라서 일의 눈이 다섯 번 나와, 일이 아닌 눈은 안 나와. 다 더하면 얼마야? 이거 다 더하면 얼마 있어?
어,
아, 이 팔 아프게 썼는데 아무도 대답 안 하면 어떡해. 다 더하면 얼마야?
아, 이항정리처럼 딱딱딱딱 되는.
이항정리처럼 딱딱딱딱 되면 얼만데? <laughs> 이항정리를 떠나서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얼마겠어? 일이지. 아니, 전부 다잖아. 아니, 다섯 번 던져서 일에는 몇 번 나오는데 빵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다 더하면 일이야. 전체잖아. 그럼 일이 되는 걸 이항정리 가지고 설명해보면 뭔데 이거? 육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오에 오제곱 이렇게 생긴 거라고. 이거 전개한 거잖아. 그게 이항정리 아니야, 그지? 그 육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오에 오제곱이다. 그러니까 일이야. 이렇게 생겼다는 거라고. 그지? 그러니까 앞에서 했던 이항정리하고 엮어도 똑같은 거다. 그런 이야기라고. 되죠? 그래서 어쨌든 독립시행의 확률이라는 건 똑같은 시행을 n번 했을 때 똑같은 시행을 n번 했을 때 내가 원하는 사건이 알번 일어날 확률이야. 당연히 독립이기 때문에 매번 시행할 때마다 확률은 P로 정해져 있고 P만 계산하면 안 돼. 일어나지 않는 것도 계산을 하기는 해야 된다. 그 얘기야. 그리고 요 녀석 통계하러 가면 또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항정리하러 가면 나와요. 예제를 갑시다. 예제 세 개 달려 있습니다. 일 번. 한 개의 주... 얘도 여섯 번 던지네. 아, 난 다섯 번 던졌구나. 어. 한 개의 주사위를 여섯 번을 던질 건데 괄호 일 번 보니까 삼의 배수의 눈이 세 번 나왔으면 좋겠대. 내가 원하는 사건이 삼의 배수가 나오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한 번의 시행에서 삼의 배수가 나올 확률은 얼마야? 그지? 그러니까 삼의 배수가 나올 확률은 삼분의 일이야. 그럼 삼의 배수가 아닌 게 나오는 건 삼분의 이겠지. 근데 지금 뭐래? 삼의 배수의 눈이 세 번 나왔으면 좋겠대. 여섯 번 시행한 다음에 세 번 나왔으면 좋겠대. 그 확률은 뭐가 돼? 여섯 번 중에 세 번 골라가지고 일어나기를 세 번, 일어나지 않기를 세 번 이렇게 생겼다는 이야기라고.
그지? 요 놈을 계산을 하면 답이 나오겠죠. 그지? 이 번. 짝수의 눈이 네 번 이상이야. 일단 내가 원하는 사건은 짝수의 눈이야. 그러니까 확률은 이분의 일이겠지? 육분의 삼이니까. 네 번 이상 나왔으면 좋겠대. 그럼 네 번 이상이면 네 번 나오거나 다섯 번 나오거나 여섯 번 나온다는 이야기겠네. 그지? 네 번이 아니라 네 번 이상이니까. 그래서 내가 원하는 답은 여섯 번 중에 네 번 골라서 일어나기를 네 번, 일어나지 않기를 두 번. 여섯 번 중에 다섯 번 골라서 일어나는 게 다섯 번, 일어나지 않는 게 한 번. 여섯 번 중에 여섯 번 골라서 일어나기를 여섯 번, 안 일어나는 건 빵 번. 그래서 이렇게 생긴 녀석을 계산하면 되겠죠. 그지? 이거 해, 해, 해보니까 이거 뒤에가 다 이의 육승분의 일이긴 하네. 일어나는 거랑 일어나지 않는 거랑 똑같으니까. 그지? 그래서 이제 육 씨 사에서 육 씨 육까지만 잘 더해보시면 답이 뭐 금방 답이 나오겠죠? 삼 번. 홀수의 눈이 적어도 두 번. 홀수의 눈이니까 역시나 내가 원하는 사건의 확률 이분의 일이야. 적어도 두 번이라는 건 무슨 소리니? 두 번이거나 세 번이거나 네 번이거나 다섯 번이거나 여섯 번이라는 이야기지. 이 짓을 하고 있으면 안 되겠지? 적어도라는 표현을 보면 뭐가 생각나야 돼? 여사건 생각나야지. 적어도 두 번이니까 전체에서 안 나오는 거랑 한 번 나오는 걸 찾아서 빼버리면 되겠네. 되죠? 어. 산수는 직접 하시고. 다음 구 번. 좌표 평면 위에 원점에 동점 P가 있는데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오면 X축 방향으로 일, Y축 방향으로 이. 그 외의 눈이 나오면 X축 방향으로 이 간대. 점 P가 칠 콤마 육에 있을 확률을 한번 구해보래. 독립시행의 확률은 내가 원하는 사건이 딱 정해져 있고 그 사건이 몇 번 일어나는지를 생각해보는 건데 내가 하는 시행은 주사위를 던지는 거야. 여러 번 던지겠지? 내가 원하는 사건은 뭐야? 주사위를 딱 던졌을 때 내가 원하는 사건 뭐야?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게 내가 원하는 사건이야. 그지? 그러니까 앞에 예제 팔 번처럼 푼다고 치면 그래서 삼의 배수의 눈이 뭐 몇, 뭐 여섯 번 던졌는데 삼의 배수의 눈이 세 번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이런 게 독립시행의 확률인데 아니 던지는 건 주사위고 삼의 배수 어쩌고 저쩌고인데 갑자기 좌표 나왔잖아. 점 P가 여기에 있을 확률을 물어봤다고. 그러면 주사위에 눈이 나오는 거랑 점이 움직이는 좌표 사이의 관계식을 찾아야지. 그래야 내가 원하는 사건이 몇 번 일어나야 되는지 카운팅이 될 거 아니야. 그지? 즉 문제에선 점 P가 칠 콤마 육에 있다고 그랬는데, 아 그러면 몇 번 시행했고 그 중에 몇 번이 삼의 배수가 나왔는지를 계산을 해야 되는 거잖아. 그래야 산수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지금 보면 사건 A가 일어나 버리면 X축으로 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는 거고, 사건 A가 일어나지 않으면 그냥 X축 방향으로 이만큼만 평행이동하는 거야. Y축으로는 안 움직이나 봐. 영 콤마 영에서 여기까지 가려면 A가 몇 번 일어나야 돼? A가 몇 번 일어나고 몇 번이 안 일어나야 되는 거야? 영 콤마 영에서 칠 콤마 육까지 가려면 Y축으로 움직여야 되잖아. 이거 세 번 나와야지. 그지? X만 생각해보면 답이 안 나오지만 Y좌표까지 생각해보면 얘 때문에 아 요거 일단 세 번이 나와야 되는구나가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이게 세 번 나왔으면 얘는 몇 번 나와야 돼? 두 번 더 나와야지. 그래야 X좌표 칠까지 갈 수 있는 거잖아. 해놓고 나서 보니 뭐야? 아, 총 다섯 번 시행했구나. 그 중에 내가 원하는 사건 세 번 일어나란 소리구나. 다섯 번 중에 세 번 골라서 일어나기를 세 번, 일어나지 않기를 두 번 하란 이야기구나. 그 얘기가 되는 거라고. 그지? 그러니까 단순히 예제 팔 번처럼 그냥 대놓고 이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젠 이렇게 문장으로 나올 거라는 거야. 그럼 이걸 쳐다보고 아, 요게 요거 하란 소리구나 라는 걸 눈치채야 그 다음에 산수를 하지. 그지? 요즘 많이 말하는 문해력이지 이게. <laughs> 뭘 풀라고 하는 건지. 십 번. <clears throat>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같으면 한 개의 동전을 네 번 던지고 그렇지 않으면 두 번 던진대. 시행 자체가 좀 달라진다, 그지? 처음에 시행할 때 주사위를 두 개 던질 건데 이 두 개의 주사위가 같으면, 같으면이지. 주사위 두 개의 눈이 같거나 다르거나야. 두 주사위의 눈이 같으면 동전을 네 번 던질 거고 둘이 다르면 동전을 두 번 던진다라고 했어. 그래서 원하는 사건은 뭐야? 이 시행에서 앞면이 나온 횟수와 뒷면이 나온 횟수가 같을 때 네 번 던졌을 확률. 그러니까 우리 어제 했던 조건부 확률이지. 조건이 깔려 있잖아. 앞면 나온 거랑 뒷면 나온 것의 횟수가 같을 때.
하필이면 네 번 던졌을 확률. 시행의 순서를 생각해보면 이걸 먼저 시행할 거기 때문에 네 번이냐 두 번이냐가 먼저 결정이 나고, 그 상태에서 뒷면 나오면 앞면 뒷면 나온 횟수가 같다는 건 여기서 두 번 더하기 두 번일 수도 있고 여기서 한 번 더하기 한 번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앞면 나온 횟수와 뒷면 나온 횟수가 같다는 건 아, 요 경우에 두 번 두 번일 수도 있고 요 경우에 한 번 한 번일 수도 있다는 거지. 그지? 그런데 난 뭘 원했다고? 요 경우가 얼마가 되는지를 물어보는 거라고. 마치 어제 저 뭐지? 그 제비뽑기 하는 거 생각해보면 두 번째 사람이 당첨이었을 때 첫 번째 사람도 당첨되었을 확률. 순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동전이 네 번이냐 두 번이냐가 먼저 결정이 나고 그 다음에 앞면 뒷면의 개수가 같다가 나올 건데 지금 거꾸로 됐잖아. 조건이 앞면 뒷면의 개수가 같을 때 두 개가 아니라 네 개였을 확률을 물어보는 거라고. 그지? 그래서 우리 이거 이거 생각을 해보면 이런 이것도 이제 도식화 해보면 이런 거라고. 동, 주사위 두 개 던져서 같은 눈이 나오는 사건을 A라고 보면 다른 눈이 나오는 사건은 A의 여사건 되는 거야. 그지? 그리고 여기서 앞면과 뒷면의 개수가 같아지는 사건을 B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문제에서 원하는 건 뭐야? 동전을 네 번 던졌을 확률을 물어보고 있는 거야. 피에이를 물어봤다고. 그런데 조건으로 깔린 게 뭐야? 앞면과 뒷면의 개수가 같은 거다. 그 얘기라고. 오케이? 이 글을 읽고 이게 떠올라야 돼. 그런 연습을 하는 거야. 산수는 그냥 하면 되는 거잖아. 앞에서 연습하고 와서. 이 문장을 보고 이게 떠올라야 된다고. 어쨌든 계속해서 이어서 가보면, 그러니까 이 녀석은 계산할 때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분모에 피비가 들어가고 분자는 피에이 교 B 이렇게 생긴 녀석이 들어가야 하는데 조건부 확률의 정의잖아. 그지? 피에이 교 B는 그렇다 치는데 분모에 있는 피비가 문제라고. 아까 말한 것처럼 A 사건이 먼저 결정이 나야 그 다음에 B가 일어나는 거잖아. A 일어나고 B가 일어날 수도 있고 A가 일어나지 않고 B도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피비를 계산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 A가 일어나고 B가 일어나거나 A는 일어나지 않았지만 B가 일어나는 거지. 첫 번째 사람이 당첨, 두 번째도 당첨. 첫 번째가 꽝, 두 번째가 당첨. 이게 두 번째가 당첨될 전체 경우라는 거야. 그지? 그 중에 뭘 원했다고? <coughs> A 교 B를 원했다고. 그지? 그럼 이제 요 각각을 계산을 해보자면 좁으려나? 얘는 A 교 B야. 곱셈 정리 생각하는 거야. 피에이가 먼저 나와야겠지?
아, 이게 자리가 없어요. 옆에다 쓸게 그냥. 요거 자리가 없어. 일로 올게. 아, 여기 다른 거야. 동전 두 개. 일 더하기 일. P, A 교 B라는 걸 계산을 하려면 P A에다가 P, B bar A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 그지? 이게 A 교 B잖아. A라는 사건은 주사위가 같으냐 다르냐 이 얘기 하는 거고, B라는 사건은 같은 동전이 나온 몇 개, 뭐지? 앞면 뒷면의 개수가 같으냐를 물어보는 거니까. 그럼 요 녀석 계산을 해보면 피에이는 얼마야? 두 개 던져서 같은 운이 나왔대. 확률은 얼마? 얼마?
십이분의 이.
주사위를 두 개 던질 거야. 전체 경우 몇 가지?
나
삼십육. 같다 다르, 아니, 다르다고 했네. 같다고 해도 삼십육, 다르다고 해도 삼십육. 확률을 계산할 땐 그런 사건이 같은 정도로 기대가 돼야 되니까. 삼십육 분에 같은 거 몇 개 있어? 여섯 개 있겠지. 일, 일, 이, 삼, 삼, 사, 사, 오, 육, 육. 뭐라, 뭐라고? <laughs> 그러니까 피에이 얼마? 육분의 일. 삼십육분의 육이니까 이거 육분의 일. 그리고 그래서 같은 동전, 같은 눈이 나왔다고 치면 이제 동전 네 번 던질 거잖아. 이건 어떻게 세? P, B bar A는 얼마인 거야? 네 개 중에서 두 개 골라서 앞면이 두 번 나오고 뒷면이 두 번 나오는 거야. 그지? 이게 지금 P A 교 B야. 그럼 P의 A 여 교 B는 얘도 계산을 해보자면 P A 여에다가 P B bar A 여 이렇게 생겼겠지? 그럼 P A 여는 얼만데? 육분의 오겠지? 육분의, 얘가 육분의 일이니까. <laughs> 얘는 A가 일어나지 않았다고 쳤을 때 앞면과 뒷면의 개수가 같을 확률. 이거잖아. 둘 중에 하나 골라서 앞면 한 번 나오고 뒷면 한 번 나오고. 그지? 얘 두 개 그랬으면 넣으면 답 나오겠지. 오케이? 그래서 피비라는 게 그냥 단순히 계산되는 게 아니라 순서상 뒤에 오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따로 계산할 수밖에 없었다. 그런 이야기라고. 앞에 예제 풀어본 거 중에 무슨 핸드폰 불량률 막 이런 거 이런 문제도 있었잖아. 그지? A 공장에 불량 났을 수도 있고 B 공장에 불량 났을 수도 있는데 그 중에 A 공장에서 불량 났을 확률 물어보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지금. 그지? 약간 그런 종류의 문제이니까 조건부 확률이랑 독립시행 확률이 섞여 있는 거다. 그런 이야기고. 아, 마지막으로 이거 한 번만 더 이야기를 하면 결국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잖아. 다시 주사위를 던진다고 보면 주사위를 던 주사위를 여섯 번 던져서 일의 눈이 뭐 세 번 나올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여섯 번의 시행 중에 어디에 일이 나왔을지를 고르는 거고, 실제로 일이 세 번, 일이 아닌 게 세 번이라고 치면 그거 자체는 확률이 육분의 일의 세제곱이랑 육분의 오의 세제곱이나 마찬가지잖아. 그런데 일을 배열하는 경우가 몇 가지 있냐면 이 여섯 개의 자리 중에 세 개를 골라서 일을 배열하는 거잖아. 그 경우의 수를 구하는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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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삼 이거나 뭐 일, 삼, 일, 삼, 일, 삼이나 이거 나름대로는 확률이 똑같다고. 그지? 그런데 그럼 일을 배열하는 경우가 몇 가지 있냐라고 물어보면 그게 육십삼 가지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요렇게 생긴 확률이 요만큼 있어요가 된다는 거지. 말로 하자면 여섯 번 중에 세 번 골라서 세 번 일어났고 세 번 안 일어났고 이렇게 계산을 하겠다는 거고. 그지? 그래서 어쨌든 이 독립시행의 확률은 이항정리랑도 비슷하게 생겼고 뒤에 통계하러 가서 이항분포에서도 요 식이 또 나올 거니까 눈에 잘 찍어 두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해서 확률이고요. 이제 확률 문제는 경우의 수하고 다르게 그래도 좀 곱셈, 나눗셈 이런 계산들이 있기 때문에 경우의 수보다는 오히려 더 쉬운데 대신에 이제 문장을 좀 이해를 해야겠지? 변수들이 막 바뀌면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런 연습들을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